현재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영향을 줄 때 써. 능동태는 주어가 직접 어떤 행동을 한 경우고, 수동태는 일이 주어에게 일어난 경우야. I have cleaned the room. 나는 방을 청소했어. The room has been cleaned. 방이 청소되었어. 과거완료는 과거의 한 시점보다 더 전에 일어난 일을 말할 때 써. 능동태는 주어가 한 행동을 강조하고, 수동태는 일이 주어에게 일어난 걸 말하지. She had finished her homework before dinner. 그녀는 저녁 먹기 전에 숙제를 끝냈어. Her homework had been finished before dinner. 그녀의 숙제가 저녁 먹기 전에 끝났어. 또 다른 예를 보면, A letter has been written. 편지가 쓰였어. The window had been broken before his parents got home. 창문이 부모님이 집에 오시기 전에 깨졌어. 능동태는 주어가 행동한 걸 강조하고, 수동태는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말할 때 써.